자, 원점에 반지름 사짜리 구가 이렇게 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? 직선이 요 정도 뭐 이렇게 있다라고 표현할게요. 그러고 나서 알파가 저 밑에 있습니다. 얘를 정사영을 내렸더니 음, 그냥 이런 정도로만 표현을 할게요. 얘가 원점이고 반지름 사짜리 원입니다. 그 다음 수선을 내렸을 때 얘를 O 다시라고 해도 얘도 반지름 사짜리고, 그 다음에 L 위에 Q랑 R이 있다. 길이는 삼이랍니다. 큐알 L을 알파에다가 정사영 내릴 수는 있겠죠. 얘를 L 다시라고 표현을 하고 L 다시라고 표현하고 따다다다다 여기가 R, R 다시가 되고 Q가 다다다다 여기 이 정도로 한번 답을 찾아볼게요. 계산을 생략할 겁니다. 적을 게 좀 많아서. 알파식은 적읍시다. 알파. 알파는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제트는 십이. O를 알파에다가 수선 내리는 수선의 발 찾을 수 있죠. 뭐 법선하고 직선식 이용하면. 그래서 여기서부터 적을게요. 순서대로. O 다시를 계산을 해보면 얘가 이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사가 나올 겁니다. 그 다음에 직선이 식이 붕 떠 있는 상황인데 얘가 x 마이너스의 사는 이분의 y는 z 마이너스의 팔이다. 이거를 평면 알파에다가 정사영 내린 직선식 구할 건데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? 직선 L의 알파 위로 정사영. 내 방법이 최선이란 건 아닙니다. 나는 이렇게 푼다라는 이야기. 얘가 알파가 뚫고 지나가면 교점 생기겠지. 요 그림으로 그냥 표현해 볼게요. 알파가 여기 있는데 나는 이 방법이 그냥 제일 편하더라고. L이 이렇게 지나가. 다다다 딱 L 이렇게. 여기 교점은 그나마 찾기가 좀 쉽잖아. T 이용하면 교점 하나 찾고, 그 다음에 좀 귀찮지만 이 위에 제일 만만한 점 하나를 잡아. 그럼 얘를 수선에 발을 내려. 이 점을 찾을 수 있죠. 얘 둘을 그냥 연결을 해서 L-를 찾는 방법.
그렇게 표현을 해보면 L에 대한 교점은 얘를 t로 두고 다 넘겨서 알파에다가 딱 대입하면 나오겠죠. 그래서 첫 번째로 교점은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십육, 영. 만만한 점은 아무래도 얘 아닐까? 사, 영, 팔 얘가 좀 만만하죠. 그러면 아무 점, 아무 점 사랑 영이랑 팔이라는 거를 알파에다가 정사영을 내리면 얘도 마찬가지. 얘, 이거 구하는 방법하고 똑같이 구해보면 팔이랑 마이너스 사랑 영 구할 수 있죠. 그럼 이 둘 가지고 얘랑 얘 가지고 L 식을 세우자. 그러면 L 는 Z는 영이니까 엑스와이만 표현하면 되겠죠. 해보면 X 마이너스 Y는 십이, Z는 영 이런 직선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지금 삼각형 이야기하는 거죠. 요, 요, 요 위에 있는 이 점에서부터 요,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 만들어서 넓이가 크니 작니 이거 물어볼 거니까 얘를 기준으로 거리가 필요하잖아. 거리에다가 반지름만큼 뒤로 가면 큰 높이, 거리보다 가까우면 작은 높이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. 그럼 거리 필요하죠. 그럼 세 번째로 O 라는 원의 중심에서부터 L 까지의 이 길이, 거리, 기, 거리가 또 필요하겠죠. L를 표현을 해놨는데 음, 얘는 얘가 얘가 지금 엑스와이 평면이 아니니까 떠있죠. 얘 좀 귀찮잖아. 그래서 얘는 이렇게 표현을 그냥 하는 게 어떨까? 이랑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사랑 x를 t로 두면 t, y는 넘어가고 넘어가면 t 마이너스 십이죠. z는 영이 될 테고 이차 함수로 얘는 d제곱은 땅땅 t 마이너스 이, t 마이너스 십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를 정리를 해보면 이에 t 마이너스 육 제곱 더하기 사십팔. 그러면 d가 사 루트 삼임을 알 수가 있죠. 그러면 자, 여기서 L-에다가 어떻게 수선을 내렸을 때 여기서까지 길이가 현재 사 루트 삼이 됨을 알게 되었다. 그 다음에 필요한 거 얘 길이죠. 삼이었던 친구가 정사영을 부 해서 이 길이는 삼은 아니겠죠. Q R 한번 구해봅시다. Q R 구할 거면 L의 방향과 알파의 방향 벡터 가지고 구하면 되죠. 얘는 직선이고 얘는 법선 가지고 계산하니까 우리가 구해야 될 식은 사인이 나올 겁니다. 예각이 코사인이라면. 자, 사인은 방향만 적고 갈게요. L의 방향은 일이랑 이랑 일이 되고, 그 다음에 알파의 방향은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이가 되고, 얘는 방향, 얘는 법선. 그래서 얘를 가지고 구해보면 사인이 나옵니다. 음, 루트 육, 루트 육, 루트 육, 루트 육. 그 다음에 얘가 필요하니까 절대값 생각하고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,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절대값 마이너스 삼 해서 얘는 이분의 일. 사인으로는 이분의 일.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이분의 루트 삼. 아, 그러면 이 직선이랑 이루는 코사인을 알게 되었으니까 삼이 북 내려온 이 정사영 되는 길이는 삼 곱하기 제니까 이분의 삼 루트 삼의 길이를 가지는구나 알게 되었죠. 여기다 적어야 되겠다. 음, Q R 는 이분의 삼 루트 삼이다. 다 됐죠? 여기, 여기다 적겠습니다. 최대값은 이분의 일, 밑변은 다 똑같습니다. 이분의 삼 루트 삼. 큰 높이는 뭘 적을까요? 사 루트 삼에다가 반지름 더하기 사를 해주고, 최소값은 마찬가지 이분의 일, 밑변 똑같습니다. 이분의 삼 루트 삼. 그 다음에 사 루트 삼에 반지름을 빼주면 가까운 높이가 되고, 둘을 곱하게 되면 오십사가 됩니다.